테슬라 자율주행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어, 어느 곳이든 자율주행이 잘 됩니다. 어, 엑셀과 브레이크를 놓고 핸들을 놓고도 아주 잘 가는 차가 어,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는 어, 기술 혁신이고 테슬라 주식을 꼭 사시기 바랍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회사가 될 겁니다. 어, 테슬라의 호재가 너무 많습니다. 조만간 사이버 트럭이 출시 예정입니다. 사이버 트럭은 사전 주문만 이백만 대가 넘습니다. 이백만 대는 엄청난 사전 주문량입니다. 테슬라가 올해 백팔십만 대는 돌파할 겁니다. 근데 사전 주문만 트럭이 이백만 대를 돌파했다는 것은 어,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 양산되기 전에 부지런히 테슬라 주식을 사 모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주식이 테슬라 주식입니다. 테슬라는 그리고 조만간 사육팔공 배터리가 어, 엄청난 양산 수율을 거둘 겁니다. 사이버 트럭에 사육팔공 배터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세미트럭도 사육팔공 배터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사육팔공 배터리는 기술 혁신이고 배터리의 사업에 엄청난 성과입니다. 아, 국내 언론에서 어, 사육팔공은 절대 성공하지 못하는 배터리라고 이야기했지만 테슬라는 일론 머스크는 결국 성공하였습니다. 그만큼 기술 혁신이 있는 회사입니다. 앞으로 사육팔공 성공과 사이버트럭 양산, 테슬라 주가의 촉매제가 될 겁니다. 어, 테슬라 주가가 삼 년 동안 어, 상승이 없었지만 조만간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금리 인하 시점과 맞물려서 그 사이버트럭 양산 그리고 저가형 어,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 원 이하의 차량이 나오면 엄청난 주가 상승이 기대됩니다. 옛날에 모델 Y가 양산하고 열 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그만큼은 아니, 아니더라도 그 이상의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